오늘은 지난 주일에 이어서 두 번째 팔복, 두 번째 애통하는 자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눈물을 닦아주시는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느 집에 믿음이 좋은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이 며느리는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아무리 시어머니가 구박을 해도 그 핍박을 굴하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특별히 믿지 않는 우리 시어머니의 영혼을 위해서 눈물로 매일 저녁 기도하고 특별히 찬송가 342장을 많이 부르면서 342장을 통해서 위로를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어느 날 교회에서 이 시어머니를 좀 다 같이 전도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우르르 시어머니를 합심 전도하려고 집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머니, 예수님 믿고 구원 받아야죠. 어서 교회에 나오세요. 며느리가 얼마나 어머니를 위해서 눈물로 매일마다 기도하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지 알고 계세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그거 다 웽 내숭 떠는 거요. 뭐 시어머니를 좋아하지도 않고 다 다른 사람한테 보이려고 그러는 거요 하고 핀잔을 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어느 날에는 이 며느리를 한번 따라가 봤어. 어떤 기도를 하는지, 어떤 찬양을 하는지. 근데 이 찬양, 이 노래가 이 시어머니를 이겨버리자라는 그 노래밖에 안 합디다. 집사님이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서 이렇게 물었어요. 아니, 무슨 노래를 며느리가 부르는데 시어머니를 이겨버리겠다는 노래를 한다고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이 시어머니가 기억을 더듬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뭐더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시험일 당해 범죄치 말고 너 용기를 다해 늘 물리쳐라. 너 시험일 이겨 새 힘을 얻고. <laughs> 시험을 시험일로 들어가지고 이 시어머니가 역정이 나신 거예요. 며느리가 나를 위해서 그렇게 밤마다 노래 부르는 게 시어머니를 대적하고 싸워서 이기라는 노래만 부르고 있으니 뭐 전도고 뭐고 다 되는 게 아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웃자고 하는 얘기겠지요. 그러나 이 얘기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시험을 시험이로 받아들이는 그 시어머니는 얼마나 그 며느리가 밤마다 어머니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그 눈물이 가짜 눈물이고 악어 눈물이고 어이없는 눈물이고 오해의 눈물인지 안타깝게 그지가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슬프지도 않으면서도 눈물 흘리는 사람들을 보고 악어의 눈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고 너무 기쁠 때도 우리도 눈물이 나기도 하고 사람의 감정을 따라서 그 눈물을 우리가 평가하기도 하는 것이죠. 시어머니를 위해 열심히 눈물로 진심을 다해 기도했던 이 며느리의 마음, 신앙을 어머니가 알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는 간혹 가다가 나를 위해서 눈물 흘리는 그 사람의 진심을 알지 못하고 겉으로 보기에 오해하기도 하고 또 어이없어하는 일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5장 4절 애통하는 자의 눈물, 애통하는 사람의 슬픔은 진실된 눈물, 솔직한 눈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태복음에 나오는 팔복, 우리 지난주에 심령이 가난한 자, 오늘 애통한 자, 이 말씀들을 들으면서 이 모든 것들을 영적으로만 바라보고 해석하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가난과 아픔과 고통에 대한 현실적인 참담함, 이것을 무시하고 이 모든 것이 다 영적인 것이다 라고만 판단하시고 해석하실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삶은 영적인 것도 우리 육적인 삶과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인 것, 육적인 것, 영적과 육적인 삶은 서로 영향을 주고 받기 때문입니다. 오늘 애통하는 자 복이 있나니 그들은 복받은 자들인데요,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애통하는 것은 영적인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삶에 일어나는 것들 통해서 일어나는 슬픔과 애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철저히 예수님에게 나온 사람들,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앓는 자, 각종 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 여러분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도 불쌍하고 참담한 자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들이 가지고 있는 슬픔과 애통에 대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아픔, 이들의 고통 외면하고 이들의 보이지 않는 정신적이고 영적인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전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가 나아오면 고쳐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만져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의 영혼도 잘 되기를 축복하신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시는 것도 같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질병들, 여러분 가지고 있는 가난과 여러분 삶에 있는 크고 작은 고난과 고통의 것들을 예수님께서 외면하고 보이지 않는 너희들의 영적인 것만 건강하라 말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수요일부터 우리 사순절 새겹질 기도를 하고 있지요. 저에게 기도 제목을 보내신 분들이 기도 제목을 제가 하나씩 읽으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거기에 적힌 이 기도의 제목들이 몸에 아픈 것을 위해 기도하시고, 자녀들과 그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의 부흥과 또 목사님을 위해 기도한 모든 제목까지 여러분들의 진실된 바람들이 그 기도의 제목들에 적혀 있어요. 그것을 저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도 함께 보시고 그 고통에 대해 애통하는 우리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고쳐줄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힘을 줄 것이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고통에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고민을 하는지, 무엇으로 힘들어하는지, 무엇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인지 다른 사람들도 알고 서로 기도해야지만 목사님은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다 알아야 돼요. 교인의 수가 뭐 수백 명, 수천 명 되면 목사님이 그 일일이 다 그 기도 제목을 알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뭐 여러 가지 여러 부목사님들이나 여러 목사님들이 함께 나눠서 한다고 해도 쉬운 것이 아니에요. 담임 목사님 또 영적인 목자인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다 알고 여러분들의 고민을 알고 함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저에게 주신 일이고 내가 주님의 종으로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오늘 애통하는 자는 단순히 울고 아파하는 그러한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하실 때 이 애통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애통하는 것, 우리 삶에 두 가지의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애통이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주시는 애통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 앞에 나온 자들이 병든 자들, 고통받는 자들, 삶에 문제가 있는 자들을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이들의 삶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애통이 있는 것입니다. 욥기에 나오는 욥이 대표적이지요. 마귀가 욥을 시험하기 위해 욥의 자녀도 빼앗았습니다. 재산도 빼앗습니다. 끝에는 욥의 건강까지도 손을 댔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루어진 욥의 애통이었어요. 욥의 그 고난, 그 슬픔, 그 애통이 얼마나 컸던지 기와장을 부셔서 자신의 몸을 긁으면서 그 머리에 죄를 뒤집어 쓰고 한탄하고 슬퍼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부인이 욥에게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할 정도이니 여러분 그 애통함을 그 무엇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욥기를 통해 배우게 되지요. 그 애통 가운데에서도 욥은 겸손을 배우고 필요한 것, 그에게 필요한 것은 애통한 그 시간에 그 순간에 필요한 것은 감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사야서 57장 15절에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아프고 힘든 슬프고 애통할 만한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왜 그러한 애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허락하셨는가? 그것을 통해 겸손을 배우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애통이라고 해서 여러분 힘들고 아프지 않겠습니까? 애통이라는 말 자체가 여러분 고통이지요. 애통이라는 것은 sad and painful입니다. 슬프고 가슴이 아픈 거예요. 너무 슬퍼서 가슴이 아픈 것이 애통이. 영어로 mourn이라고 하는 이 애통은요, 사실은 사랑하는 가족이 죽었을 때 나타나는 우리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가족이, 나의 부모님이, 나의 자녀들이 나보다 하나님 앞에 먼저 갔을 때 여러분 그들의 마음의 슬픔은 넘어서서 고통으로 다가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는 축복이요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한 어느 작은 교회에 수양회를 가는 날이었다 그래요. 그러네 그 교회에 큰 슬픔이 당했습니다. 수련회를 가는 그때에 전도사님과 학생들이 그만 교통사고를 당하고 만 것이죠. 미국 텍사스 댈러스에서 일어난 일인데 그 댈러스의 아침 뉴스 조간에 그것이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했어요. 장례식이 이루어지는 그때에 그 지역 신문 기자가 나와서 희생당한 학생의 아버지에게 이렇게 인터뷰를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심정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그때 눈물 젖은 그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과 헤어져 말할 수 없이 슬프지만 하지만 16년 동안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살 수 있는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내 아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는 소망이 있으니 또한 더욱 감사합니다. 이 아버지는 아들을 잃은 슬픔 가운데에서도 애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 주어진 소중한 것들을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믿고 잠잠히 기다리며 감사하는 자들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는 것이죠. 감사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합니다. 욥은 욥기 23장 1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녀를 빼앗아가고 재산도 빼앗기고 그의 모든 건강도 잃어버렸지만 욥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리고 욥기 마지막 42장 12절에는 하나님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한 복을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애통하는 자가 하나님 안에서 애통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눈물을 훔치는 그 순간 겸손과 감사로 나아가는 그들을 축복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복으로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대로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직접 주시는 애통이 있습니다.
이 애통은 우리의 삶, 내 삶, 내 영혼의 그 안에 주시는 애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통해 그 안에 나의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내 심령 안에 있는 어두운 것을 우리에게 조명하여 보여주실 때 우리 안에서는 애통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회심을 경험하신 분들은 아마 이해를 하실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고 내 안에 성령께서 내 살아왔던 모든 죄를 발견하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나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하나님과 우리 부모님과 내 이웃과 내 가족들에게, 내 교우들에게 잘못한 내 모든 죄의 낱낱을 조명하여 보여주실 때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주님 받아주셨는데 나는 이 죄를 어이할 거라고 통회하며 자복하는 애통을 말하는 것이. 주님 앞에 회심한 우리 성도님들, 이 애통을 한 마음을 가졌을 때 사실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보다 더 심한 통곡으로 하나님 앞에 애통하지 않았습니까? 떼굴떼굴 굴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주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는 인간입니까? 하나님 앞에 눈물과 고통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눈물도 콧물도 다 흘리고 통회 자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애통을 경험한 자들, 이들은 복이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위로가 충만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애통을 경험한 자들, 여러분, 세상이 달리 보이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변화를 감정적이고 일시적이라고 치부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이 애통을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 성도는 점점 성화해 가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8장에 보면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그 율법을 들고 서서 읽기 시작합니다. 이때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스라 앞에 몰려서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침부터 밤까지 다 들어요. 그리고 나서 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슬퍼서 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을 두드리고 조명하여 주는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말씀을 통해 애통이 내 안에 들어오니 그들이 우는 것입니다. 얼마나 심하게 울었는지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그만 울라고 말릴 정도, 이게 느헤미야 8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들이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는 이 애통, 그들에게는 축복으로 다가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깨닫고 이들의 영혼이 새롭게 되는 그 애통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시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허락한 애통을 경험하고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주시는 애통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여러 가지 애통을 통해 우리는 겸손과 감사를 배우고 나아가 우리 심령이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는 은혜를 경험하니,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무거운 말씀으로 다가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허락하시는 이 거룩한 애통을 우리는 복으로 받아들이고 더 깊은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는 순간들을 보고 또 우리 한국 조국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들을 소식을 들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캐나다와 미국과의 관계를 보면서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에 슬퍼하고 애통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는 눈물이 메마른 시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미국의 ABC 방송에서 전쟁을 이끈 한 미군 사령관을 초대해서 대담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 사회자가 사령관 군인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들은 미국인은 당신을 폭풍의 장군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이 사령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가슴이 따뜻한 사람입니다. 그러자 사회자가 오늘날 미국이 가장 강력하다라고 하는데 이 미국과 미군의 가장 큰 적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내심 다른 강력한 나라를 언급할 줄 알았지만 사령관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미군의 적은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날 미국과 미군의 가장 큰 적은 미국 안에 있는 군인들과 남자들의 눈에서 눈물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령관은 남자에게 따뜻한 눈물이 없어지면, 군인들의 눈에 따뜻한 눈물이 없어지면 그들의 가정이 무너지게 되고 사회가 무너지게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으면 그 말에 일리가 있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군대를 가진 미군이라고 해도 그 미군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정이 무너지게 되면, 가정이 해체되게 되면 아무리 강력한 군이라고 할지라도 폭풍 장군이라고 할지라도 전쟁터에 나가 온전한 군인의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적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눈에 있다라는 사실, 지혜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적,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원인과 요인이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내 눈에서 눈물이 사라지는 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이 사라지는 순간, 내 마음에 긍휼한 마음, 감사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그 순간 우리 가정은, 우리 교회는 메마르고 건조하고 갈라지기 시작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모는 자녀를 위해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됩니다. 성도들은 교회를 위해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됩니다. 국민들은 나라를 위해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하는데 이 눈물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으로 말미암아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한 고령의 은퇴 목사님이 현대 교회의 위기가 교회가 너무 배불러서 그렇다라고 진단을 한 것을 신문을 통해서 읽어봤습니다. 이분의 말은 이렇습니다. 예전에는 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먹이고 교육하고 치료하면서 교회의 영혼 구원이 이루어졌다 그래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 믿고 난 다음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이들이 잘 먹고 잘 살게 되면서 더 이상 교회에 가난한 자들이 모이지 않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목회도 교회도 가난한 사람보다 교회 나오는 사람을 대상으로 목회하다 보니 더 이상 교회에 가난과 어려운 사람을 전도하지 않게 되고 교회가 점점 축소되고 있다라는 진단이었어요. 일리가 있는 말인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더하고 싶습니다. 교회의 어느 순간부터 눈물이 메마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교회에 오면 꼭 눈물을 한두 번 흘리고 가야 됐었습니다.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찬양을 하다가 눈물이 납니다. 기도를 하다가 눈물이 납니다. 아니, 문을 열고 들어올 때에 정면에 보이는 십자가를만 봐도 내 눈에서 눈물이 났는데 이제는 교회에 몇 시간을 있다 가도 눈물이 나지 않는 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해요. 그러고 나면 목사님의 설교에 은혜가 없다, 은혜롭게 안 한다, 내 눈물이 다 말랐다, 이렇게 맨 마지막에는 이런 이유를 갖다가 대실 수밖에 없지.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만 봐도 예수님이 생각이 나서 눈물이 난다 그래요. 그날 받은 은혜는 이것으로 족합니다. 오늘 시골 교회에 아주 연세가 많은 할아버지 목사님이 예배 시간에 설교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 성도들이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졸고 시계를 보고 주보를 뒤적거리고 딴청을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할아버지 목사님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 설교하고 있는데 할머니 권사님 맨 앞에 앉으셔서 고개를 숙이고 훌쩍훌쩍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예요. 이 할아버지 목사님이 다른 사람들은 다 딴짓을 하고 주무시고 있어도 이 할머니 한 분이 은혜 받아 눈물 흘리는 것을 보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설교했어요. 예배를 마치고 권사님에 다가가 물었습니다. 권사님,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는 것을 보니 제 마음에 참 감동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할머니에게 큰, 권사님에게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퉁퉁 부은 눈으로 울었던 그 눈을 들고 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목사님, 목사님 말씀은 제가 잘 모르겠고 며칠 전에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염소 한 마리가 있었는데 목사님의 하얀 수염을 보니 그 염소가 생각이 나서 예배 시간 내내 염소가 생각이 나서 울었습니다. 할아버지 목사님께서 아무 말씀 없이 친교실로 내려갔다 그래. 목사님 수염만 봐도 눈물을 나는 이 눈물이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 우리가 눈물이 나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 성도의 눈물은 세상이 말하는 인간의 감정을 해소하는 그 눈물, 카타르시스, 심리치료 같은 그런 기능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성도의 눈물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애통 안에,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그 애통 안에 그 눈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 허락하시는 애통은 하나님의 보호 안에 있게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너무 심하게 울 때, 어릴 때 너무 심하게 울어도 어느 선에서는 부모님이 울음을 굳히게 합니다. 멈춰야 합니다. 너무 심하게 울어서 기절하거나 컨트롤이 안 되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애통이 애통으로 끝나면 고통일 것입니다. 어떤 종교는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삶이고 인간의 고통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성도가 흘리는 눈물과 애통은 하나님의 보호 안에 있습니다. 너무 슬퍼서 우리가 컨트롤하기 힘든 슬픔이 아닌 하나님 안에 겸손과 감사를 배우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애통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 나온 많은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 예수님께서는 일일이 그들에게 자초지종을 물어보시고 논리적으로 해결점을 제시하지 않았어요. 그저 예수님은 위로하셨습니다. 눈물을 닦아주셨습니다. 그들의 애통을 무시하거나 멸시하거나 잘못을 지적하지 않고 그저 그들과 함께 하시며 너희들은 복되도다 복되도다 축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허락하신 어렵고 힘들고 슬픈 환경을 위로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충만한 사랑으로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147편 3절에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주님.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두 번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는다라는 이 하나님의 축복된 말씀은 결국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 위로가 슬픔당한 자들에게, 애통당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여러분 더욱 주님의 위로, 성령의 충만함이 여러분들 가운데 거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애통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 여러분, 또 이것을 기도 제목으로 내놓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과 감사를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애통하며 흘리는 눈물이 날마다 날마다 더욱 많아지고 풍성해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위로가 날마다 이 사순절 기간에 더욱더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